남편이니까 남편은 몇 살까지 부모님한테 경제적으로 지원을 받았을까?
응, 응, 응. 네. 스무 살까지 받기나 받았겠나.
그렇지. 어쨌든 스무 살까지 잘라봐.
자국.
자, 스무 살까지는 이렇게 지원을 받았어요.
네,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일을 하고 있잖아요.
네.
남편께서. 남편이 지금 몇 살이시죠?
오십 하나입니다.
네, 와, 정말 오랜 세월 이만큼이나 직업을 가지고 쉬지도 않고 일하셨네, 그지?
네, 네.
그럼 앞으로는 몇 년을 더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몇 살까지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자기 말로는 원래 오십오 세가 정년퇴직인데, 자기 때 되면 한 육십 세까지는 하지 싶다, 이카더라고.
음. 음. 아, 그래. 그러면 육십까지.
이거 말, 이모, 이거 말라야 돼서 이렇게 들고 와요.
아, 네, 감사해요. 자, 이제 요거는 일을 할 수 있는 시기.
음, 오, 어떡해.
자, 그러면, 어, 어떡해.
어, 고마워.
자, 그리고 사실 몇 살, 지금 시어른이 몇 살이시지?
왜요? 왜 어떡하란 말이야?
팔십칠이신가.
음, 앞으로 십 년은 다시 사실 것 같지, 왠지.
음,
어, 그럼 남편은 몇 살까지 살 것 같아?
못 살아도 백 살까지는 살겠죠.
그렇지, 뭐, 백 살까지 살아봅시다. 자, 이만큼 남았네요.
오,
자, 이제 앞으로 지금 모아놓은 돈이 꽤 있으실 텐데요.
꽤 없습니다.
꽤, 네네, 뭐, 뭐가 있어도 있겠죠.
네,
그래서 앞으로 벌 수 있는 시간이 한 팔 년 정도 남았네요.
네,
자, 그러면 팔 년,
네,
팔 년 남았고, 이제 무수입으로 살아야 되는 게 육십일 세에서 백 세까지면 한 사십 년 남았네요.
네,
자, 농사를 지으실 거라고 내가 알고 있는데, 농사를 짓는다 하더라도 한 달에 얼마 정도가 있어야, 어, 있으면 노후, 노후 생활로 괜찮을 것 같은가요?
네. 일단 우리 혜리가 어리니까 밥만 먹고 살면 안 되죠.
음, 아니, 요, 요때부터, 음. 아니, 요때는 해리가, 해리가 몇 살까지?
그러니까 요때부터 해도 지금 지금 나이가 이러니까.
엥? 해리가 그러면 몇 살 때 대학생인 거야? 이때까지는 벌어야겠네.
음, 그래서 내가 일을 해야겠구나 마음을 먹었지요. 내가 그랬잖아요. 우리 둘이만 있으면
해리 칠십다섯 살까지는 일을 해야 되겠네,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 둘이만 있으면 난 밥만 먹고 살아도 된다고. 근데 그게 아니라서 혜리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일을 하고 싶은 겁니다.
어, 그, 어, 어, 칠십다섯 살까지 일을 하셔야 되겠군요. 네.
예.
뭐, 어쨌든 그럼 칠십다섯 일해봅시다. 참. 어쩔 수 없이 일은 하긴 해야겠다, 내 딱 보여. 왜냐하면 지금 시간이 너무, 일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자, 앞으로 요 정도는 일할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지극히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칠십다섯 살이 되면 일을 고용을 해줄까요?
아니요.
그럼 몇 살까지 고용을 해줄 것 같아요?
그래서 농사를 짓는다 하잖아요.
음.
<laughs>
아, 아, 아. 농사를 지으면 내가 한 달에 얼마가 나오는지 뭐 잘 모르겠는데 평균적으로 따져봤을 때 그러면 이제 요- 그럼 이거 할 수 없다. 육십 살 이후로는 일하고 싶어도 할 수 없기 때문에 다시 일로 갑시다.
음, 예, 예, 네,
예, 방법이 없고. 그 다음에 그러면 농사를 지으면 이제 농사를 짓는다 치고 앞으로 어쨌든 사십 년이 남았는데 해리가 없다 생각하고 두 부부만 생각했을 때 한 달에 얼마 정도만 있으면 자, 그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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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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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사십, 아, 앞으로 세월이 흐를수록 물가는 더 오를 테니까 못해도 삼백은 있어야 안 될까요?
음, 음. 못해도 삼백은 있어야 될 것 같죠.
네,
네. 삼백만 원이 필요한데 삼백만 원을 열두 달이면은 삼, 이, 육, 삼, 삼, 삼천육백만 원이 일 년에 있어야 되네요.
<clears throat> 네,
어, 벌써 계산기 자, 잘 알고 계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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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삼천육백만 원 곱하기 사십 년을 하면
잠깐 계셔보세요. 이게
아이고 똑똑한 기라. 어떻게 계산할 줄 알고. <laughs>
삼천육백 곱하기 사십, 일사사공공공.
사십 년.
그냥 삼천육백만 쳤어.
그러면요, 저는 계산을 못 하거든요.
네, 네네. 저하고 똑같군요. 난 알 줄 알고요.
아니요, 절대 삼천육백만 원 곱하기 사십 년을 하면은요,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사억 사천만 있으면 되네요.
<laughs> 네,
십사억 사천 나누기 앞으로 팔 년을 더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십사억 사천 지금 가지고 있나요, 혹시?
네. 아니요, 없습니다.
십사억 사천을 만약에 은행에 넣어놓으면 이자는 얼마 나오는지 알아요?
모릅니다.
네, 백사십만 원 나옵니다.
네,
네, 이자가. 네, 그럼 일억, 십사억 사천을 사, 팔 년으로 나눠보면은
네, 네,
일 년에 얼마 벌면 되죠? 일억 팔천?
네. 그런가 보네요.
네, 일억 팔천을 버셔야 되는군요.
네.
그러면 일억 팔천을 십이 개월로 나누면
천오백.
네, 한 달에 지금 저금하는 것만 딱 천오백만 원씩 하면 되는데 가능하겠습니까?
아니요.
이게 가능한 사람이 있을까요?
극히 드물겠죠.
극히 드물게는 일 퍼센트 정도는 하겠죠.
네네.
일 퍼센트 정도는.
네, 그렇죠.
어, 그러면 방법을 찾아야죠. 뭐 돈 쓰는 걸 일단 줄이든지 일할 수 있는 나이를 진짜 늘리든지.
네.
내가 진짜 몰라서 묻는데 농사를 지으면 한 달에 천오백만 원 정도는 저금할 수 있나요?
음. 아니요. 나도 모르지만 아니지요.
그러면 그렇죠. 그러, 그러면 이 천오백만 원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예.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음, 그러면 매달 삼백만 원이 나올 수 있는 시스템을 소유하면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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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보세요.
그렇죠.
예, 봐봐. 부자 아빠 가난 아빠 책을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부자 아빠 가난 아빠 책 여지껏 이제 많이 들었으니까 알겠지만 월급쟁이 있죠.
네, 네, 네,
자영업자, 의사, 전문직 하시는 분들 있죠. 의사도 여기 있지. 전문직들 다 여기에 있거든요.
네.
그 다음에 비즈니스 하시는 분 있고, 그 다음에 투자가가 있는데, 내가 얼마 전에 스물세 살짜리 여자아이를 만나가지고 이거 한 사람 봤냐 그랬더니 자기 사장님이 이걸 한다 카대요.
음, 음,
그래서 아, 사장님이 이걸 하시냐고, 사장님이 이걸 하는데 사장님이 한 삼 년 자리 비웠다가 다시 돌아오면은 이 사업체가 그냥 있냐 그랬더니 절대 없다 카대요.
음, 음,
그래서 이분은 요거와 이걸 헷갈리는 거예요.
음,
이분은 삼 년 아니라 십 년을 밖에 있다가더라도 이 사업체가 안 없어져.
어, 어.
근데 이 사람은 사다 못해 두 달만 자리를 비워도 의사들 같은 경우 망했는갑다, 병원 문 닫았는갑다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음, 음, 음,
그런데 여기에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종사하고 있고 여기에는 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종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눈에 잘 못 봐요.
네.
오 퍼센트를.
음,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오 퍼센트밖에 없는 이게 구십오 퍼센트의 돈이 여기서 왔다 갔다 거리고 구십다섯 명이 있는 자리에서 오 퍼센트의 돈이 왔다 갔다 거리는데, 만약에 일억이라는 돈이 있으면 이쪽에는 구천오백만 원이라는 돈이 이쪽으로 다 쏠려 있고 여기는 오백만 원이라는 돈이 쏠려 있거든요.
음.
오백만 원 나누기 구십다섯 명 하면 한 사람당 얼마인지 한번 봐보세요. 일 인 오만 이천육백삼십 원 가지고 엉다엉거리고 구천오백만 원 나누기 오로 하면 얼마 나와요?
오만 이천육백삼십, 구천오백 나누기 다섯 명, 천구백.
다섯 명. 음, 천구백. 이 시대에 살고 있으니까 내가 번 돈은 난 열심히 일하는데 돈은 다 어디 갔노? 시간과 돈을 바꾸는 시대에서 오만 원밖에 못 버는데 이들 다 합해가지고 오 퍼센트라고 하는데 자기는 월급 받는데 여기 의사 있고 전문직 있고 이렇다면 누가 더- 여기 속에서도 누가 돈을 더 많이 받아갈 것 같은가요? 그 저희들은 그럼 나의 오천 얼마에서 오천 얼마라도 받을 수 있을까요?
음,
이거를 이쪽으로 옮겨가지 않으면 이거 해결 못하고 방법이 없는데, 이걸 해결할 방법이 정말 단 일 퍼센트, 일 퍼센트도 없는데 이 일 퍼센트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게 네트워크 마케팅이에요.
음, 음, 나도. 음,
아니면은 방법이 세 가지인데 이건 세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는 맥도날드 돈만 있으면 맥도날드도 사고 뭐 롯데리아도 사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미 검증되어 있는 그 백종원이처럼, 백종원이 저기 사천 개가 있다 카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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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대리점이 더본 코리아에서 사천 개에서 만약에 한 점포에서 삼십만 원이라는 돈이 들어온다면 이 사람 백종원이 일하나 안 하나 자기는 자기네 가게를 돌리는 사장들이 사천 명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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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들에게 삼십만 원 들어오면 삼, 사, 십이, 십이억이라는 돈이 매달 들어오거든. 그러니까 백종원 씨 보면 여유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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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나는 백종원이처럼 될 수 있다 없다?
되기 위해서 뉴스킨을.
어? 어, 없지만 그래서 되기 위한 방법으로는 네트워크 마케팅에 뉴스킨 아니라 정통적인 네트워크 마케팅은 다 가능한데 뉴스킨을 굳이 하라고 하는 이유는 네트워크 마케팅 중에서 가장 많은 돈을 주고 있는 곳이 네트워크, 뉴스킨이기 때문에 뉴스킨을 하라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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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첫 번째 방법은 자기가 머리 좋고 돈 많고 그러면 직접 만들면 돼. 어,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해서 본인이 먼저 쓰고 먹고 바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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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희한한 게 쓰고 먹고 발랐던 것만 진짜 낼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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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판매라는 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판매를 하라는 게 아니고 먹고 쓰고 바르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이 삼백만 원을 시스템으로 만들 수 있는 이 비전을 계속 전할 수 있는 게 뉴스킨이거든요.
음, 음,
바디바 하나 팔고 미스트 하나 팔고 치약 하나, 이거는 그냥 알아서 하시면 돼.
음,
어, 근데 내가 봐봐. 오삼이 전법. 오삼이 전법. 자, 내가 만약에 나는 김경아랑 같이 가까이 있으니까 김경아 언니의 힘을 빌려서 다섯 명 정도까지는 내가 어떻게 만들 수 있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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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런데 이 사람들은 만들어 보니까 내 이제 이정혜 사장님의 에너지가 들어가야 되니까 다섯 명까지는 못 만들겠다 하더라도 세 명 정도씩은 다 만들 수 있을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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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 명 정도씩 이렇게 만들면, 그러면 여기서 요 사람들은 어, 자기가 아는 사람 두 명 정도는 못 만들까?
음,
만들 수 있겠지. 그리고 제일 마지막 단계에 삼십 명이라는 회원들이 나오고 삼, 오, 십오 명이라는 회원이 나오고 여기에 오 명하고 나의 한 명을 합하면 이 전부 다 하면은 사십오, 사십오, 오십, 오십오, 오천오백오십오 명.
음, 음, 음,
이들이 본인이 쓰고 먹고 바르고 누구하고 나눠서 쓰는 것까지 합해서 자기한테, 왜냐면 여자들이 화장, 어차피 화장품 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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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킨 됐건 로션이 됐건 비누 쓰잖아. 샴푸 쓰잖아. 언제까지 쓸 거야?
죽을 때까지.
그냥 죽을 때까지 써야 되잖아.
음, 음, 음,
죽을 때까지 쓸 수밖에 없는 이거를 십오만 원 정도만 쓴다고 가정을 해봐.
음, 음,
십오만 원보다 훨씬 많이 써.
음,
그렇지만 십오, 최하로 잡아서 십오만 원을 딱 해봐. 이게 왜냐면 백 포인트라서 그렇거든. 백 달러.
음, 음,
그러면 오천오백, 오천오백 달러야.
음, 음,
오천오백 포인트라는 게 발생이 되거든.
음, 음,
그러면 커미션으로 암만 안 봐도 이백이 넘어가 벌써.
음, 음, 음,
이거는 줄진 않아. 줄지 않은 이 시스템에 얻고 사백으로 넘어가면 되는 거거든.
음, 음,
그렇게 하려고 하면 일단은 현실을 본인이 볼 수 있어야 돼.
음, 음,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런 얘기 아무도 안 해주기 때문에 열심히만 살면 뭐 아파트 한 채 지니고 있겠다 살 것 같지만 아파트 한 채 가지고 나중에 돈도 안 빌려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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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입이 지금도 마찬가지야.
음, 음,
아무리 큰 아파트를 가지고 있어도 수입이 없으면 대출을 안 해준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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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수입이 있어야 대출을 해줄 거 아니야. 그러면 할머니도 결국 어떻게 하겠어? 집 맡기고 모기지론 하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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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모기지론 하다가 나중에 집 이렇게 나오면 백 퍼센트 은행이 남는 장사야.
음,
어, 그러면 하지 말고 내가 이백만 원이 매달 통장에 들어온다는 거는 이십억을 저금을 해놔.
음,
지금 이자로 봤을 때 나중에, 나중에 마이너스 이자라서 그것도 없겠지만은 지금으로 봤을 때는 이십억을 저금해 놓으면 이백이 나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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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십억을 빠르, 버는 게 빠르겠어? 다섯 명 찾는 게 빠르겠어?
다섯 명 찾는 게 빠르지.
음, 그러면 천 포인트를, 천 포인트가 백오십구만 원인데 백오십구만 원을 판매를 지금부터라도 내가 쓰고 먹고 바르고 해 백오십구만 원을 쓰고 먹고 바르는 게 좋겠어?
어, 음.
아니면 열 명 찾아가지고 회원가입 열 명씩 해서 미스트 하나라도 쓰게 하는 게 더 빠르겠어?
쓰게 하는 게 더 빠르지.
그렇지.
음,
그래서 요거를 지금부터 하자는 거야.
음, 음,
그걸 언제까지? 아무리 늦어도 이번 달 이십오 일을 넘기면 안 돼. 축제야.
음,
어, 축제야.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이제 푸시를 시작하는 거지. 음. 이십오 일 동안 덤벼봐. 해봐. 해보고 안 되면 말고.
음,
어제 그거 박, 박상용 사장님 강의에서 반지를 배웠다고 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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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침 일곱 시부터 시작해서 몇 시까지, 그러니까 반지 하나 만드는데 이십 시간이 걸리는데 삼 일에 한 번씩 그 스승에게 두들겨 패 맞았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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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뉴스킨도 차라리 그렇게 했으면 성공도가 빠를 건데 우리는 정말 그렇게 하는 일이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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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잔소리하러 오는 거거든.
음,
우리는 있잖아, 강의 들으러 가서 잔소리 들으면서 이백만 원 주고 막 이러거든. 그 잔소리 듣는 값이야 그것이. 근데 나한테 돈 줬어 안 줬어?
음, 안 줬어요.
안 줬지. 내 잔소리 해줘 안 해줘?
<laughs> 해줘요.
그러면은 돈 벌었어 안 벌었어 벌써?
예.
음, 벌었죠.
네.
어, 그래서 튕기면 어쩔 수 없는 거야 이제.
네, 네.
<laughs> 어, 어, 신민경 찾아가야지 이제. <laughs> 신민경한테 가서 뭐라 하겠어. 튕겨도 상관없어. 이정에 찾아가야지 뭐. <laughs>